아, 네, 안녕하세요. e근두운입니다. 오늘은 킥보드에 폴딩 유격이 있을 때 그걸 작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폴딩 잠금 레바를 이렇게 올렸을 때 몸체를 잡고 봉을 흔들게 되면 이런 조그만 흔들림이 있습니다. 이럴 때 잡아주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처음에는 폴딩을 접습니다. 이렇게 폴딩을 접게 되면은 이 밑에서 봤을 때 폴딩 잠금 레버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런 너트가 있습니다. 이 킥보드 같은 경우는 볼, 너트 규격이 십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이며 이 너트 부분을 조여주게 되면은 폴딩 레버를, 폴딩 잠금 레버를 잠갔을 때 더 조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너무 많이 잠그면 폴딩 레버, 레버가 안 잠길 수 있으니까 적당히 조여주시고, 다시 이 상태에서 레버를 이렇게 펼쳐주시면은 잠금 레버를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. 어느 정도 빡빡하게 들어갔을 때 흔들림이 없는데 이, 사, 이 상태보다 조금 더 제가 조이겠습니다. 네. 음, 이쪽 부분을 다시 좀 더 조여줍니다. 근데 이것도 묵직한 느낌. 음, 이 정도면 유격은 잘 잡혔고요. 어, 여기서 만약에 조금 더 튼튼하게 보강하고 싶으면 십 밀리미터 너트가 있는데 여기서 너트 하나를 더 추가해 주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너트를 하나 더 추가하게 되면은 운행 중에 풀릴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여주시게 되면은 이제 잘 안 풀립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